바람 바람도 일단 이번 더비에 등록하면서 배틀기어스 빠지면서 올라오게 됐는데요. 근데 준비는 원래대로 올라온다는 그, 그런 계획으로 준비를 했고, 근데 원래 이, 바, 이 마필이 좀 모래 반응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직전부터 계속 모래를 맞는 연습을 하고 그런 버릇을 고치려고 조교를 열심히 했고요. 지금도 모래 반응은 많이 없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바람 바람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는 봐요. 선입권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래를 맞더라도 안쪽에서 삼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안쪽에서 모래 맞는 게 그래도 덜 맞기 때문에 안쪽에서 따라가다가 막 사코너 돌아서 힘을 더 쓰는 그런 작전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계속 호흡을 맞췄던 말이 아니어도 음, 기수가 타보면은 어느 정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처음 탔다고 해서 호흡이 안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조교하면서 자기가 되게 좀 의지, 열정을 많이 보였어요. 조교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고 호-, 말도 잘 따라와 줬고, 그래서 호흡도 뭐 호흡 맞추는데 무슨 문제는 없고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모든 대상 경주야 뭐 욕심 나죠. 근데 어, 저번 주에 그 즐거운 여정의 오크스를 우승했어요. 음, 이번 우승까지 일곱 번 우승했거든요. 이제 더비도 우승을 다섯 번을 했는데 또 솔직히 욕심이 나죠. 그래서 좀 그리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
대상주 나갈 기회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 말한테는 저는 경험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뭐 선행도 가보고 선입도 가보고 뭐 모래도 맞춰보고 해서 뭐 결과적으로는 코리안 더비에 나오게 됐는데, 그래서 경험을 쌓은 만큼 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말이 좀 생각보다 까칠해서 수송할 때 좀 체중이나 이런 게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조교하고 체중을 재보니까는 체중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컨디션도 준수하고, 네, 전개는 딱 그 선행마, 선임마들 딱 뒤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말도 선행력이 있기 때문에 발주가 좀 빠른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뒤에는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앞에는 또 말한테 무리가 되니까 딱 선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기대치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처음 데뷔했을 때랑 이제 걸어온 길을 보면 경험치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 저도 인정을 하고 어, 코리안 더비에 나도 나가도 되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기대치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등까지 보고 있습니다. 최대. <laughs> 뭐 이 등, 삼 등 하게 되면은 뭐 이, 진짜 운이 따라주면 우승 다 할 수 있는 거고, 뭐 어쩔 수 뭐 상황이나 전개가 안 풀리게 되면은 뭐 그에 따르게 뭐 결과가 나올, 나올 것 같습니다. 일 등이 될 것 같은 거는 Something Lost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수파이터 파이팅!
일단 병합을 해봤을 때는 둘 다 뭐 우위를 가릴 수가 없어요. 병합 때는. 그리고 도끼불패는 그 전에는 계속 도주성 습성이 있어가지고 제 실력 발휘를 못했는데 요번 조교 때는 엄청 차분해졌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따라가서 컨트롤만 잘한다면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너무 끌었고요. 말이 끌어서 제어를 하지 못하고 계속 삼 코너까지 넘어갔잖아요. 너무 무리를 했었고, 그리고 기수가 그러는데 따, 새로운 환경에 부딪히니까 말이 안 뛰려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 서울에서는 계속 뛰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적응은 빠를 겁니다. 전에 못 내려간 거는 말이 벽을 차가지고 약간 염증이 있어서 못 내려간 거고요. 지금 문세영 기수가 병합 두 번 다 했는데 상태는 이상 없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리고 말이 뭐 지금 힘이 차가지고 둘이 끌고 다니는 정도니까요. 이상 없습니다. 좀 너무 여유롭게 타가지고 안 때리고 들어와가지고 그런데 천팔백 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말이 좀 힘이 차가면서 발주 악벽이 좀 생기더라고요. 없었었는데 지금은 연습을 두 번 이제 저번 주에 한 번 했고 내일 연습 한 번 하면 끝인데, 이제 얘가 꼬리를 들고 이제 마지막에 꼬리를 잡아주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발주는 뭐 크게 어, 문세영 기수랑 합이 잘 맞아요. 맞기는. 김용건 기수가 탔을 때는 좀 엄청 흥분하는 스타일로 막 뛰다가 문세영 기수가 탈 때는 좀 흥분 안 하면서 좀 차분하게 가더라고요. 좀 그런 게 있어요. 일단 최적의 전개는 저는 도끼불패가 빠르기 때문에 이 선 딱 뒤, 선행 뒤에, 그리고 스나이퍼는 삼 선, 사 선 요 정도 따라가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스나이퍼도 빠르기 때문에, 아니면 도끼불패 옆에 붙든가 뭐 그 정도 선에서. 왜냐면 이번 주 비가 온다고 하니 앞선에서 거의 끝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조금 서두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온하고 썸싱 로스트하고 뭐 스피디형 뭐 이런 것들인데, 스-, 스피드형보다 일단 도끼불패랑 스나이퍼가 스타트가 느리지 않아요. 그리고 썸띵이랑 같이 뛰었을 때도 스나이퍼가 제일 빨리 나왔는데 좀 잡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옆에는 무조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 컨디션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게 조교사의 임무고요. 일단 그리고 경주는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고 나머지는 기수들한테 다 맡기는 거죠.
올해 삼강 경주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데뷔가 좀 늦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사전밖에 뛰지 못했는데 그래도 금방 적응을 하면서 말이 성장세가 되게 뚜렷하게 나타나서 거리도 차츰 늘려나갔고, 그래서 지금 사전 삼 승을 했는데 어, 이번 경주도 그렇게 다 특, 특출나게 이렇게 강한 마필이 없는 상태라 지금 다, 다 비슷, 비슷한 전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훈련도 좀 강하게 하고 일단 체중 조절을 잘 해갖고 이번에 아마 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체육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먹는 것도 되게 금방 <laughs> 먹고, 그래서 저희 오히려 체중 관리를 해야 될 그런 마필인데 또 이번에도 너무 이렇게 <clears throat> 무겁지가 않게 이렇게 체중 조절을 하면서 수영 조-, 수영 조교도 같이 하면서 그래서 이번에 아주 좀 베스트 체중으로 만들어 놨어요. 주행 검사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서승 기수랑 호흡을 맞춰왔고, 서승 기수도 이 마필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뛰면 뛸수록 성장세가 뚜렷하기 때문에 이런 천사백을 뛰고 바로 천팔백 거리를 늘렸음에도 이런 호흡이라든지 힘, 스태미나 같은 게 전혀 딸리지 않았고 충분히 여력이 있다 그래갖고 이번에 준비를 했고, 이번에도 조교하는데 뭐 만족스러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자기도 좀 자신감이 있어 하더라고요. 어, 일단 십 번 안쪽으로 받길 바랐는데 이제 뭐 특출난 선행마도 아니고 약간 좀 <clears throat> 따라가는 서-, 선입권 전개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 십일 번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갖고 뭐 언제든 선입 전개를 할 수 있는 그런 번호고, 또 서울에 어느 정도 그래도 인기마들이 다 외곽으로 몰리는 바람에 저희도 이제 이 <clears throat> 이제 번호를 갖고 이제 작전을 한번 구상을 해봐야겠지만 아마 십일 번 나쁘지 않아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좀 스타트가 조, 좋은 마필이고 그 인게이트면 조금 더 수-, 경주가 수월할 수 있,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게 되는데 십이 번 괜찮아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왜 보여준 게, 어, 거의 선행을 주도하는 어떤 경주가 지금까지 뛰어오면서 그랬으니까 이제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일단 저도 게이트가 좋으면 뭐 선행을 갈 것이고, 그리고 그 게이트가 좀 멀리 있지만 근데 워낙에 초반 스피드가 좋아요, 마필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뭐 어, 마음만 먹는다면 선행 가는 거는 뭐 가능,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예. 어, 이제 얼마만큼 페이스를, 어, 제가 원하는 페이스로 가져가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어, 정 레이스가 빠르고 그, 그 수월하게 풀리지가 않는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모래를 맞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초 그, 근접해서 경주 전개를 한다고 하면은 어, 그 부분은 좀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뭐 선입권 전개도 가능, 용이하고 하기 때문에 힘 한 배만 좀 잘 된다고 하면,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랬으면 한 싶은 바람이 크죠. 우선 더비 삼 세마에선 처음이잖아요. 한 번밖에 뛸 수 없는. 근데 이제 암말임에도 불구하고, 어, 보여준 걸음이라든지, 그리고 레이팅도 최고 높고 군도 가장 높아요. 사실 지금 이제 지난주에 오크스 경주를 포기하면서 더비를 준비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거기에 더비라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 이제 마주님하고 조교사님이 초이스를 하셨던 것 같아요. 거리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물론 초반 스피드가 빠른 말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어, 레이스가 느리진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훈련하면서 말하고, 어, 호흡 맞춰보고 있고, 예, 오늘 마무리 훈련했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 느낌 좋습니다. 일단 목표를 크게 잡고 싶은데, 예, 정말로 우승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온 자이언트랑 더비 우승을 하고 해보고 싶은데, 뭐 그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 일단 우승을 가시권에 두고, 예, 경주 전개하고, 어, 경주는 끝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라온 자이언트 화이팅!
전역한 지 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또 이제 생각보다 머리도 조금 길고 <laughs> 군인 티를 좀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해서 이틀 정도 조교를 했는데 하루하루 좀 지나가는 모습이 그래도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체식 상태도 좋고 체중에 관해서도 지금 문제 없습니다. 뭐 원하는 번호는 한 중간 정도의 번호였는데 안쪽 번호를 만약에 받을 바에는 저는 뭔가 그냥 외곽 번호가 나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선행이나 뭐 선입 정도는 가지 않을 것 같고 그 뒷선으로 해서 약간 어느 정도 전개를 펼칠 것 같은데 또 십이 번인 라온 자이언트가 또 제 옆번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자이언트가 나가는 거를 좀 봐서 좀 상황을 지켜보고 외곽 번호에 또 빠른 말도 있으니까 스타트 어느 정도 약간 백 미터에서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번에는 최근에나 어 전에 있었던 코리안 더비보다 제일 박빙이지 않을까. 뭔가 <laughs> 어떤 말이 들어와도 좀 어, 우-, 모르겠다라는 약간 이제 그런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목표는 일 등이고 최소 삼 등 안에는 들어와줬으면 이제 또 다음 경주도 있고 좀 이제 스피드 형이 그래도 아직 살아있다라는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스피드 형 화이팅!
나는 게이트 번호가 이제 관건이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어쨌든 게이트 번호는 십육 번 결정 났고 가면서 이게 전개가 풀려야지 이거는 지금 작전을 짠다 그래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빠른 말들이 바깥에 번호예요, 게이트. 그러니까 걔네들이 쭉 같이 나갈 때 같이 나가주면서 뭐 한 이백 미터 지나가면서 이제 잡, 자리가 잡힐 것 같아요. 뭐 스포츠 서울배 우승할 때는 깜짝 우승했다고 그랬고, 또 지난번 케이알에이 마이컵 가서는 추입해가지고 또 들어오는 걸 보고 또 놀랬잖아요. 이번에는 뭐 천팔백을 뛰니까 이백 미터가 늘었다 그래가지고 또, 또 조금 이렇게 물음표를 찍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말은 그냥 매번 뛸 때마다 이 성장이 좋아요. 스포츠 서울배 때 사백칠십오, 지난번 케이알 말 때 사백팔십, 이제 이번에 한 사백팔십오 정도 나올 것 같은 예감인데, 매번 뛸 때마다 힘이 능력이 늘어났는데 그 힘이 이번에 또 얼마큼 늘었는지 이게 이제 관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세마나 삼 세마는 아직도 변수의 이 적응이 약해. 다들 보면 진짜 딱 어느 놈이 세다 이런 게 없고 고마고마한 애들끼리 붙는 상황 같아요. 그래서 다 우리말이 우승할 거야 이런 마음속에 그냥 응원을 크게들 할 것 같아요. 네, 경마팬 여러분, 썸씽로트 많이 응원해 주세요. 썸씽로트 화이팅!